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기자분들께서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그리고 태권도의 올림픽 핵심 종목 유지와 관련한 기자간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평창 동계올림픽을 유지, 아, 유치할 때 그때 보였던 어, 전 국민적인 단합, 그리고 모든 역량의 총결집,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결합시키는데 모두가 다 함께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그런 결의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태권도 사 단체장님들께서, 다 단체 대표께서 오늘 자리에 좀 함께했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위기감을 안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김 기자 말씀하셨듯이 이백 개국의 가맹국을 가지고 있는 그 올림픽 종목 단체가 많지가 않습니다.
국내에서는 사 개 단체지만 국제적으로 보았을 적에 세계 태권도연맹과 국기원 양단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태권도가 무예에서 스포츠로 전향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스포츠적인 가치와 무예적인 가치 이렇게 병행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과제고.
그래서 이 태권도 공원을 그 태권도인과 그 세계인의 성지로 만들어가면서 앞으로 그 이천십삼 년 올림픽 종목의 그 태권도 공원 또는 이 사업들이 아이오씨의 이념과 철학에 맞도록 태권도가 거기에 적합하다는 걸 보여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조정훈 총재가 말씀하신 것 같이 세계연맹이 해야 할 일입니다. 지금 저희 대한태권도협회는 여러분이 아다시피 육십이 년에 대한체육회 가맹을 해가지고 칠십일 년도에 국기원을 우리가 만들어냈고 또 칠십이 년도에 세계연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쉽게 말하면 태권도로서의 종목으로서의 대한태권도협회는 어머니 역할을 한, 한 것입니다.
올림픽 종목 유지와 관련된 모든 일들은 세계 태권도 연맹이 앞으로 주축이 돼서 다 갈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 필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조언도 좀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들께서 느끼시는 문제들 좀 제기를 해주시고, 아까 조정훈 총재께서는 좋게 본다, 긍정적으로 본다 그랬지만은 저는요, 기자 시절에 가지고 있었던 습관 때문에 그런지 몰라요. 매사를 좀 불리하게 인식하려는 제 습관이 있습니다. 불리하게 생각하고 가는 것이 저는 문제를 풀어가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우리 고 차장께서 말씀 주신 것도 정부가 이렇게 하는 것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그런 걱정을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노력을 할 테니까 그리고 봐주시고 여러분들이 여기다 좀 저 이분들께 좀 힘을 좀 몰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